빨리 올라와요. 저 엄폐물. 이쪽으로, 이쪽 엄폐물 많아.
그러자 조심해라.
응. 앞에 있다. 아이씨, 컴퓨터네, 이거. 앞에 있다. 여기, 여기, 여기 바위. 뭐야? 실배 살려줘.
아, 뭐야.
와!
아이, 젠장, 씨.
또 어디 있냐?
왼쪽 돌았는데, 방금?
걔부터 일단 막타 쳐버려. 또 있네.
살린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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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린다.
실배 앞에 있어. 실배 앞에. 조심해.
바로 앞에, 바로 앞에, 왼쪽.
야, 니 바로 앞에 나무.
바로 앞에, 바로 앞에, 바로 앞에.
이거 없다, 걔.
끝!
아, 그치.
와! 미쳐가지고 주먹키 누르는 거 봐, 씨.
또라이들.
와.
<laughs> 개 미쳤네, 저거.
3.4.
야, 진짜 총알 다 쓰니까 존나 주먹 휘두르네.
2판 4판이야, 2판.
베릴 연사의 단점이다, 이게. 베릴은 3.4다.
나왔다, 나왔다, 나왔다. 이 자식 어디 있어? 아까 기절했던 애.
어, 거기 있다. 어, 아니야, 걔 아니야. 그 앞에 거야. 그 컴퓨터야, 내가 죽인. 어, 여기, 아니, 거기 있잖아, 뒤에. 나무 옆에. 나무, 어.
아니, 내가 죽이는 시체는 또 어딨어. 아이, 잠깐만, 이거 좀 먹어. 발소리?
어디?
뭔가 들었는데, 나?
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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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 발소리 있어, 발소리 들려. 바로 앞에, 바로 앞에, 바로 앞에.
뒤에 있다. 컴퓨터, 어, 사람이다, 사람이다, 이거. 쏴! 실배 쏴! 그렇지.
더 있는 것 같거든, 소리가? 나이스!
<laughs> 뭐야, 얘네. 바보야? <laughs> 얘네 바보야? <laughs> 야, 얘네 컴퓨터야?
일단 둘 기절, 상자 뒤 한 명 남았다.
한 분? 뭐야, 끝났어?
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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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,
야, 뭐야?
뭐야!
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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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
뭔데?
얘 뭐야? 야, 컴퓨터야? 사람이야? <laughs> 존나,
아니, 사람이야. 이건 무조건 사람일 수밖에 없어.
야, 존나 웃기네, 얘네. 실배 바로 앞에 있는데 찾지도 못하고 존나 화물에 무슨 똥파리 꼬이는 것 마냥 계속 붙어있네.
덕배맨이 3명 다 처리했.
우리 들어가야 된다, 실베.
덕배맨이 3명 다 처리했으니 안심하라고.
어디지? 라스트가. 이 돌 걸치나? 안 걸치네. 아, 저기 있네. 이거 컴퓨터인데? 여기 있는 거 컴퓨터인데. 들어가야겠다.
아, 옆에, 옆에, 옆에.
컴퓨터잖아 이것도.
컴퓨터네.
야, 사람 다 죽은 거 아니야? 아까 걔네 마지막으로.
설마. 뭐야?
야, 저거 컴퓨터인 거 같은데? <laughs> 움직임이.
쟤도 컴퓨터 같아. 쟤도 컴퓨터야.
바위 옆에.
그냥 가만히 서 있어. 맞으면. 한 네 발인가 맞았네.
여기 엄폐 개 없네 그래도.
끝.
풀, 우와, 0615.
됐는데.
저기 있네. 사람이네 저거는. 길리네. 저 집 쪽에 있다 실베. 하나.
길리?
어.
야, 니네가 압도적으로 유리하네.
당연하지. 저 집에 있어 집. 정면. 나머지 하나는 모르겠다. 같이 있는지 따로 있는지. 4배 이거로 바꿔놔야겠다. 나무 있네.
어, 확인, 확인, 확인.
아이, 오, 야, 야, 야.
오!
엎드려, 엎드려. 내가
차 내려가는 게 낫겠다. 다 얼굴 존나 웃기게 생겼네.
실베 머리 날라갔네.
얼굴 존나 웃기게. <laughs>
이 새끼들 둘 다 총이.
경박기절.
아, 저 나무지?
오케이, 샷.
나무 뒤?
끝.
나이스.
끝! 나이스.
얘 총 맞고 저거 괜히 저기서 어설프게 설치다가 다 개피 돼가지고 뒤졌어. <laughs> 뭐냐고 킬 하나도 못 먹었잖아 마지막 거.
와.
뭐야. 더 좋은 거 있었네. 이씨, 쓰레기를 왜 타, 이씨.
아 미쳤냐고.
어!
아니 저 고맙나봐.
<laughs> 아, 야! 갑자기 나올래?
아니 사람 집에서 나오는데 집에서 나온 사람 좀 갑자기 나오네 여기다.
어? 앞에 똑바로 보고 안 다녀?
빠꾸 없이 들이받네. 방금 근데 그 상황이 완전 그건데? 그 자해공갈 비슷한데 방금.
<laughs> 나오는 타이밍이.
차 가고 있는데 갑자기 튀어나와서 그거 부딪힌 거잖아. 그거. 자해공갈 비슷하잖아 상황이.
차, 너 차 있지 않았나?
어, 차?
응.
그렇지.
아 미친 잠깐만.
어, 뭐야.
아
뭐야.
컴퓨터야?
뒤질래니? 아 진짜 씨.
<laughs> 몸에 구멍 난 거 봐.
아 개놈 자식 진짜 씨. 방금 미쳤다고 임마.
원래 잘 안.
차에 쳤다고. 오 쉣. 오야 사람 진짜 차 진짜 진짜 진짜.
와, 너무 조용한데?
그, 마지막 전에 올라오던 애들은 사람 맞고. 일단 여기 있다가 원 바뀔 때 움직이자. 아니면 한두 명 들어가 있던가.
천천히 들어가려고 하나.
앞에! 30. 저 건물 같은 거 뒤, 계단 같은 거 뒤에 사람.
그럼 오른쪽으로 들어가야겠네.
왼쪽으로 갔어. 계단 왼쪽으로 갔어. 들어갔는지 안 들어갔는지 모르겠.
저 뛰는 거 뭐 있지 않냐?
여기 사람 한 두 명 있어.
두 명 뭉쳐있어?
나무 뒤에.
3.
기절. 봤어? 여기? 기절. 또 뒤에서 뛴다.
야! 집에 들어갔어.
더 뒤.
사고방 안에 들어간 거 사람이다, 저거.
들어가야겠다, 이거. 보여준다. 여기 나무. 이 나무. 이 돌.
아, 씨발, 이걸 못 잡아. 야, 무시, 아니야, 아니야. 실패, 오지마, 오지마, 오지마. 들어가, 들어가.
하나 기절. 그리고 살려도 되지 않냐?
얘 별로 안 좋아. 나무 뒤에, 실패, 그 나무 뒤에.
기절. 더 뒤다.
잠깐 살려줘.
내가 살릴게, 실베. 어머 좀 해줘.
어. 어.
쟤네 저쪽 355방향일 거야. 라스트가.
넘어지.
너무 가지마, 혼자. 씨발. 왜 뛰어가는 거야? 와, 뭐야, 너 뭐하냐, 지금?
기절.
<laughs> 너 똑배 들고 뭐하는 놈이야?
뭐하긴.
<laughs> 너 정우성이야, 니가?
<laughs> 진짜 어이가 없네, 이 새끼.
야, 정신 차려, 임마. 라스트 2명 남았. 너 지금 뭐해, 임마? 라스트 하나.
뭐하긴. 덕배를 잡고 댕기지 뭐하고 있어.
얘 미쳤어?
아, 뭐, 엄호 해달라며.
엄호를 하랬지, 누가?
엄호, 위험 요소를 제거했잖아. 그게 엄호 아니야, 그러면?
미쳤어. 천천히 하자.
아니, 엄호 해달라며. <laughs>
<laughs> 엄호를 하랬지 정성하라고 안 했거든. <laughs>
진짜 어이가 없네. 뭐야? 아씨.
Last one 이제 진짜 어딘지 몰라.
컴퓨터일 것 같은데.
뭐야, 총 어딨어?
앞에 있다.
아, 집 쪽, 집 쪽.
집 안으로 들어갔어. 집 들어갔어.
<laughs> 미친, 진짜.
와, 뭐야, 씨.
너무 개잘쓰, 진짜. <laughs> 뭐냐고.
야, 뭐야, 혼자 다 쓸었어, 떡배로.
몇 킬로 했어, 실베?
4킬.
<laughs> 제정신이냐고.